촌철의 레마 시간입니다. 사람들은 이제 호감 가는 거에 관심이 많죠. 호감. 좋아하는 감정이죠. 관심, 관심 있는 마음. 호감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더 즐겨 찾습니다. 호감이 간다. 반면에 그 반대되는 비호감, 비호감 대상에 대해서는 접근하려 들지 않습니다. 그 호감과 비호감의 그 형성 과정을 조금 살펴보면 이 자란 환경 또는 학습된 것들, 전통, 익숙한 문화, 타고난 기질도 좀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어떤 것을 보았을 때, 아, 저건 호감이 간다? 아, 저건 나하고는 좀 맞지 않아. 아유, 호감이 안 가. 아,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. 이 복음 가운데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있는 반면에 비교적 관심을 가지려고 들지 않고 호감이 안 간다. 이렇게 그러니까 듣기 싫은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럼 틀림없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좁은 문이라는 언어를 싫어합니다. 분명히 예수님은 매우 강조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그것은 교회에서 가르치는 기독교 전통 또는 문화, 그 늘 들어온 은혜 복음, 은혜, 은혜, 감사, 이거에 접목해 먹은 예수만 믿으면 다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데 좁은 문이라는 걸 납득을 할 수가 없지 않느냐. 이건 무슨 말씀인가? 관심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호감이 가지 않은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는 게 있나요? 내가 취사 선택해서 고를 수 없는데 사람들은 그렇습니다. 마태복음 7장 13절, 또 누가복음 13장 23절 24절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아주 크고 넓다. 거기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다. 그러니까 교회에 들어와 있는 그 자체가 좁은 문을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말씀으로는 이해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좁은 문을 강조하면 교회에 들어와 있는 성도들은 우리하고 상관없는 얘기를 왜 그렇게 많이 하나 싫어하죠. 비호감입니다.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일러줍니다. 호감이 가는 것에 빠져가지고 추락한 사례가 첫 번째 그 사례가 성경 3장에 기록되어 있는 뱀이 하와를 꼬실 때 한 말입니다. 눈이 밝아진다. 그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보암직, 먹음직, 또 지혜롭게 할 그런 열매였던 거 아니겠습니까? 호감이 가는 거예요. 딱 보니까. 비호감이 아니에요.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계명은 잊어버렸죠. 그 호감, 인간의 호감이 작동을 해가지고 잘못된 길을 걷게 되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. 예수님이 지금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다. 근데 그거는 기독인들하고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비호감적인 언어가 돼 있죠. 이걸 성경 속에 담아서 믿는 우리들에게 보게 하신 의도가 어디 있을까요? 이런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. 이것의 모형이 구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? 홍해를 건넌 사람들이 계수된 장정 60만 중에 두 사람만 가나안, 요단을 건너지 않습니까? 이 좁은 문인 거를 성경은 증거하고 있거든요. 누가복음 13장 23절 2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. 교회 들어오면 구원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 속에 익숙해 있으면은 이 또한 교회 밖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말이라고 해서 뭐 호감이 가지 않는 언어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. 그것은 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. 교회에 들어오는 게 좁은 문이다. 그러면 굉장히 전도라든가 이 복음 선포가 어렵겠죠. 사람들은 좁은 문이라는 것을 망각하고 굉장히 그 호감적인 환경을 좋아합니다. 이 복음에 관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세상적인 관심사항, 호감이 가는 뭐 뉴스라든지 물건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이거를 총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. 복음 속에서만 저는 지금 말씀드립니다. 복음 가운데 익숙한 기독교 문화나 전통 때문에 호감이 안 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적용해서 넓고 큰 문, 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환호하는 그런 교회보다, 그런데 호감이 가겠죠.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거기에 나도 일원이 돼서 여러 가지 믿음의 좋은 것들을 취하고 싶은 거 맞습니다. 그럴 수 있습니다. 또 그렇게 긍정적인 믿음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사람들이 호감하면서 즐겨 찾는 선택, 과연 그것들이 올바른 구원으로 인도하느냐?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요, 예수님의 그 경고의 비유의 말씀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 천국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아주 위험한 상황들을 자세하게 일러주지 않습니까? 양에서 염소로 바뀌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, 또 이 겨자씨 비유나 무슨 밀가루 속에 들어간 누룩 비유, 이걸 뭐 거꾸로 해석을 하지만 이게 이제 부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즐겨 쓰는 성경 말씀입니다만, 예수님은 그런 취지에서 하신 말씀이 아니잖아요. 웃자란 겨자나무, 채소밭에 심은 채소가 나무가 돼 있어요. 거기에 뭐가 깃드느냐? 아주 가증한 새들이 깃드는 거죠. 이 교회의 타락을 지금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비유로 경고하신 겁니다. 또 누룩을 몰래 밀가루 속에 넣어가지고 부풀게 해요. 전부 변질시키게 해요. 이걸 교회 부흥으로, 좋은 뉴스로, 복음으로 알고 있습니다. 만약 이것을 올바로 알면 비호감적인 내용이겠죠. 예수님은 그 비호감적인 걸 알려고 말씀을 하신 건데, 좁은 문도 이게 굉장한 경고지 않습니까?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온 성도들 가운데 좁은 문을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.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요단강을 건넌 사람이 두 사람뿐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넓고 큰 문이 아니라 좁은 문이라는 걸 알 겁니다. 예수님이 그랬잖아요. 넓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다. 찾는 사람들이 많다. 대형 군중 집회, 참 환호하고 뭐 유명한 사람들 쫓아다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선택하는 호감을 선택해서 즐겨 찾는 것들인데, 성경은 의외로 비호감에 관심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명령합니다. 이 빌립이라는 사도를 기억할 겁니다. 요한복음 1장에 기록되어 있는데, 빌립이 하여튼 나다나엘 이를 찾아가서 율법과 선지자가 기록한 그 메시아를 우리가 만났다라고 얘기하니까 나다나엘이 뭐라고 그럽니까?
에이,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고 냉소하죠. 그러니까 나다나엘, 뭐 나중에 이제 바돌로매라고 우리는 이게 그렇게 인정을 합니다. 나다나엘이 사도가 되기 전이죠. 부름 받기 전인데 나사렛, 갈릴리 땅 그 총구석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? 거기서 무슨 선지자가 나오겠느냐? 뭐 메시아가 나오겠느냐? 그런 냉소죠. 그것은 나다나엘이 어느 정도 성경 지식이 있었던 사람이죠. 율법과 선지자가 메시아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는 나름대로 아마 유대 땅, 유대 본거지 또는 뭐 정확하게는 뭐 베들레헴 뭐 그 근방에서 나와야 되지 않느냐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럴 리가 없다 이렇게 냉소했지만 예수님 만난 다음에 그는 사도가 됐습니다. 나다나엘이 갖고 있었던 그 지역적 호감도 갈릴리 땅 나사렛에 대한 호감은 없는 거죠. 비호감으로 가득 차 있는, 거기선 인물이 하나님의 사람이 나올 수 없다라는 확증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셨죠. 태어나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만 그렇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전통과 비호감, 전통 문화, 뭐 기독교가 만든 전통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냥 그 크고 넓고 그리고 사람들이 만든 인위적인 기독교 문화, 그것에 빠진 나머지 진짜 이 비호감적인 성경의 기록들, 사실은 그게 진리인데 진짜 그게 복음의 내용이고 그걸 꼭 붙들어야 되는데 그건 외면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제는 우선 복음에 관해서는 비호감적인 걸 먼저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 비호감을 선택해 봐라. 거기에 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나사렛 예수한테서 뭐가 있겠느냐? 또 이단 괴수 아니냐? 그 목수 아들 아니냐? 이렇게 비난했잖아요, 유대인들이. 근데 그분이 진짜 메시아였잖아요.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. 참 크고 화려하고 웅장한 교회 건물들, 그 아주 호감이 가죠. 눈에 보이는 게 좋잖아요. 그런 거에 빠지지 마세요. 오히려 정말 피죽도 못 먹을 것 같은 초라한 개척교회, 그런 호감이 안 가지만 거기서 참된 복음이 선포된다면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호감을 옮기세요. 비호감에서. 그러면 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. 크고 넓은 길에서 진리 만나기는 어렵습니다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